안녕하세요. 마케팅 데이터 사이언스 랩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영국 이커머스 업체의 데이터를 가지고 제품별 1일 판매량을 예측해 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같은 dataset을 가지고 고객 segmentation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ataset을 보시면 고객 아이디별로 구매한 제품이 제품 코드가 인보이스별, 날짜별로 모두 구분돼서 기록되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고객별로 어떤 제품을 언제, 얼만큼, 어떤 단가의 제품을 구매했는지 모두 알 수 있는데요. 그러면 dataset을 첨부하고 고객 segmentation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ataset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했고요. 지난번에 dataset을 불러올 때 인코딩 오류가 났었죠. 그래서 역시 불러올 때 마찬가지로 이제 인코딩 오류가 났었고요. 네. 인코딩 오류를 ChatGPT가 알아서 해결을 하면서 이제 불러왔는데요. 그래서 저번과 마찬가지로 데이터 행 개수는 54만 개고 열은 이제 송장 번호라던가 제품 코드, description, quantity, 그다음 unit price, 인보이스 날짜, customer ID, country 해서 총 8개의 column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 dataset은 전자상거래 데이터라고 고객의 구매 패턴 분석, inventory 분석, 뭐 가격 책정 전략 개발 등 다양한 분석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저희는 고객의 구매 패턴에 따른 고객 세분화를 하려고 한다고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지 물어봤고요. 그랬더니 데이터 준비 항상 하는 거죠. 그 목적에 맞는 데이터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EDA를 하고 세분화 기법으로는 RFM 분석이라던가 군집 분석 저런 걸 통해서 고객 세분화를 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각 군집별의 특징을 파악해서 해석을 하고 이제 마케팅 전략을 개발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먼저 데이터 준비를 위해서 그 이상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초 통계를 분석해 달라고 했고요. 범주형하고 수치형으로 나눠서 기초 통계를 표로 분석해 달라고 하면 다 분석해 주는데 그냥 기초 통계를 분석해 달라고 하면 수치형 데이터의 기초 통계만 분석해 주거든요. 자, 근데 표로 분석해 달라는 말을 깜빡했더니 표로 안 보여주고 그냥 수치형 데이터의 quantity하고 unit price의 기초 통계를 저렇게 확인을 해주는데요. 그래서 quantity의 평균은 9개였고 뭐 최대값, 최소값이 뭐 8만 개, 마이너스 8만 개 엄청났었죠. Unit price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런 음수들이 존재하는데 저번에 음수들은 다 어떤 반환이라던가 데이터 입력 오류 아니면 이벤트 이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음수값을 제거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일단은 하위 그 이상치에 대해서는 quantity가 음수거나 unit price가 음수인 경우를 제거해 달라고 했고요.
그래서 제거를 하고 났더니 이제 53만 개가 됐다고 한 1만 개 정도 줄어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정제된 dataset에 quantity와 unit price의 분포를 다시 한번 히스토그램하고 box plot으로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그 상단에도 이상치가 엄청났었잖아요. 그래서 회귀 분석에서는 그 이상치를 제거하는 게 예측 성능에 중요한데 지금은 저희는 고객 세분화를 할 거라서 상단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하는 게, 그러니까 도매 고객 데이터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게 구매하는 고객들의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요. 그래서 보시면 마이너스 쪽 데이터는 제거가 됐는데 역시나 unit price 그다음에 quantity 모두 그 0과 1 그 부분에 아주 집중되어 있고 box plot이 아니라 거의 뭐 선으로 되어 있고 이상치 값의 분포가 엄청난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고객 세분화를 이제 우리는 할 건데 저희가 저번에는 제품별로 1일 판매량을 그 새로운 표를 만들어서 확인을 했잖아요. 근데 고객 아이디별로 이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고객 아이디별로 1일 평균 판매량을 확인을 해서 이상치 처리를 어떻게 할지 참고도 하고 저희가 이제 나중에 고객 아이디별로 분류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뭐 알아서 잘 그 1일 평균 판매량을 계산을 혹시나 잘못할까 걱정을 했는데 quantity를 고객별로 다 더해가지고 날짜 수로 나눠서 1일 평균 판매량을 계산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내림차순으로 표로 보여달라고 했더니 이제 1일 평균 판매량이 막 7만 개, 4만 개, 9천 개, 7천 개, 5천 개 이렇게 대량의 구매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진짠가 싶어가지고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해봤던 것 같고요. 그래서 생각한 것보다 고객별로 그 1일 평균 판매량이 엄청 많아서 저게 상위잖아요. 그래서 상위 20개의 그 고객, 저 표에 상위 20개의 고객을 bar plot으로 보여달라고 했고요. 이미 내림차순으로 다 계산돼 있어서 bar plot이 깔끔하게 나올 걸로 예상을 했거든요. 저 표를 바탕으로 그려달라고 해서. 근데 지금 이게 막 들쑥날쑥하게 나와서 이게 처음에 제가 당황을 했는데 저게 분명히 내림차순인데 저걸 바탕으로 그냥 그래프로 그렸으면 됐을 텐데 왜 그런지 잘 처음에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내림차순으로 정렬한 표인데 왜 숫자가 저렇게 들쑥날쑥하지? 라고 물어봤는데 제가 이거를 설명을 하면서 다시 보니까 지금 customer ID가 밑 X축에 있고 average daily sold가 세로축에 있어야 되는 지금 7만 개, 4만 개 이렇게 깔끔하게 이쁘게 보여야 되는데 지금 customer ID가 그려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렇게 들쑥날쑥한 것 같은데 그래서 얘기를 했더니 이걸 고치지 않고 다시 표로 저기 20개를 확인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냅뒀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일일 평균 판매량이 뭐 7만 개, 4만 개, 9천 개, 4천 개, 3천 개, 2천 개까지도 이제 상위 고객들에서는 있는데요. 저 column의 평균을 확인해 봤고요. 했더니 271개라고 고객의 일일 평균 판매량의 또 평균은 271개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 일일 평균 판매량이 즉 고객의 입장에서 구매량이 271개면 이거는 저는 일부 도매 고객이 섞여 있어서 걸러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평균값이 271이라면 이게 다 도매 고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만 단위여서 잘 안 보이는데 저 100, 200 조 사이에 다 값이 몰려 있고 아까 저희가 봤던 그 4만, 8만 저런 것들이 점으로 이제 찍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히스토그램으로도 살펴보고 4분위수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중앙값은 169고 3, 4분위수는 265. 그래서 제품별 1일 판매량보다는 훨씬 고객별 판매량이 그 지난번 수치보다는 훨씬 높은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고객들의 평균 판매량이 271개라니 뭐 다 도매 고객인 것 같다고. 이 경우에는 그 quantity나 유닛 프라이스의 이상치, 상단 이상치를 어떻게 처리하는 게 좋을까라고 챗GPT한테 물어봤고요. 그랬더니 챗GPT가 지금 말을 잘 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 그 이 값이 큰 게 평균과 중앙값의 차이가 큰 게 도매 고객이 존재해서 그런 것 같다고 이거를 분리를 하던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제가 생각한 거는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더니 데이터를 보고 이 업체의 고객이 대부분 도매 고객이라고 생각을 바꿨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이상치 처리는 뭐 저렇게 통계 기반으로 제거를 하거나 아니면 도메인 지식을 활용해서 이런 업체들은 이상치라서 제거를 해야 된다거나 해서 제거를 할 수 있다라고 제안을 해주고요. 저걸 아까 히스토그램으로 확인해 봤는데 저 고객의 일일 평균 판매량의 분포를 box plot으로도 보여달라고 했고요. 지금 이상치 처리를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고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봤더니 역시나 저기 보시면 10,000개, 막 4만 개, 7만 개 넘어가서 막 찍혀 있죠. 이상치가. 대부분은 다 100개, 200개 그쪽에 몰려 있고요. 그래서 근데 고객 세분화를 할 거면은 저 소수의 데이터를 가지고 묶는 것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서 저 그 box plot 상에서 이상치 데이터가 몇 개인지를 확인을 해보았고요. 그랬더니 이제 568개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회귀에서는 처리를 해야 될 수 있게 제거를 해야 될 수 있겠지만 세분화에서는 일단 놔둬도 괜찮을 것 같아서 고객을 그 segmentation 하는 데 있어서는 다시 한번 저 200 그 이상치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표로 보여달라고 했고요. 그랬더니 이제 아까 저희가 새로 작성한 표죠. 그 customer별로 일일 평균 판매량을 보여주는 데서 저렇게 이상치 데이터들을 보여주네요. 물론 저 customer ID를 이용해서 원래 dataset에서 이 고객들의 dataset을 매칭되는 걸 추출해서 어떻게 구매를 했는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1일 평균 제가 그래서 ChatGPT한테 일단 이상치는 그대로 두자라고 했고요. 그러면 이게 도매 고객 데이터가 맞는지 고객 아이디별로 구매 빈도도 한번 계산해서 표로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저희는 나중에 RFM 분석을 해서 고객 세분화를 할 거기 때문에 빈도 데이터를 통계를 확인해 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랬더니 제일 많이 1년 동안 가장 많이 빈번하게 구매한 고객은 209번, 201번, 막 그다음에 저 12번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럼 요 column의 평균을 물어보았더니 4번, 4.2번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일반적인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물론 1년에 4번 구매하는 고객도 있겠지만 평균은 저거보다 훨씬 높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 이 데이터가 다 대부분 도매 고객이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 같고요. 그래서 ChatGPT한테도 1일 평균이 260개고 1년 구매 빈도가 4인 걸 보면 고객이 다 도매 고객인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ChatGPT가 물론 먼저 발견해서 얘기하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또 거의 긍정적으로 대답을 해주거든요. 정말 아닌 때를 제외하고 제 경험상은 그랬던 것 같아서 그런 것 같다고 이제 맞장구를 쳐주는데요. 그래서 도매 고객을 위한 이제 마케팅 전략을 세분화를 하고 마케팅 전략을 설계할 수 있다. 그래서 고객들에게 대량 구매 할인이나 빠른 배송 옵션 이런 것들을 제공해서 매력적인 비즈니스 파트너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네요. 자, 그러면 이제 고객 아이디별로 RFM feature를 추가해 보자라고 얘기했고요. 결측치가 많아서 그 결측치는 일단 50만 개 중에 한 20만 개인데 삭제하고 추가를 column, 저 RFM column을 추가해 달라고 했습니다. 했더니 이제 그 최근 구매일 recency, 그다음 얼마나 구매했는지, 그다음 총 구매액을 저렇게 계산을 해서 새로운 column이 생겼는데요. 새로운 표를 만들어 주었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계산했는지까지 저 얘기를 해주고 그럼 요걸 바탕으로 이제 RFM 분석을 하려고 한다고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물어봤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segment 그 저기 뭐죠, clustering을 하면 ChatGPT에서 오류가 날 것 같아서 RFM 분석은 어차피 함수로 매칭을 해주는 거라서 저거를 선택을 했고요.
그래서 그 조 계산한 RFM을 바탕으로 segmentation을 하려면 저렇게 점수를 부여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recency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근 점수의 높은 점수, frequency하고 monetary는 숫자가 높을수록 높은 점수를 부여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 점수를 바탕으로 이제 segmentation을 생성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 좋아. 그러면은 5점 점수로 점수를 부과해서 RFM 점수를 각각 계산해 보자. 근데 도매 고객 같은 경우에는 segmentation 저 4개면 되는 거야 라고 ChatGPT한테 물어봤고요. 그랬더니 그 도매 고객 같은 경우에는 소매 고객이랑 다르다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뭐 패턴이나 구매 빈도 같은 게. 근데 결론 segmentation을 보면 좀 4개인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RFM 점수가 모두 높은 건 핵심 도매 고객. 그 다음에 recency는 별로 낮은데 frequency하고 monetary value가 높은 경우에는 뭐 발전 가능 고객, 저런 식으로 이제 4개로 이제 나눠주는데요. 일단 저렇게 해서 RFM 점수를 아까 저희가 그 RFM column을 도출했죠. 그걸 바탕으로 이제 RFM 점수를 적용해 보겠다고 해서 그렇게 해달라고 했고요. 그랬더니 이제 점수를 주려고 저렇게 통계를 다 각 column에 대해서 통계를 다 분석을 했네요. 그래서 이제 점수를 부여를 하는데 구매일이 가까울수록, 그러니까 숫자가 recency 같은 경우 숫자가 낮을수록 더 높은 값을 주고 나머지 frequency나 monetary는 그 높을수록 점수를 많이 준다는 건데 그래서 저 5분위 그 2% 40 저 분위수를 다 계산을 해서 그 구간에 속하는 수들에게 recency 같은 경우에는 낮은 구간에 있을수록 5, 4, 3, 2, 1, 나머지는 높은 구간에 있어야지 점수를 많이 줘서 1, 2, 3, 4, 5로 저렇게 함수를 작성을 해서 각 column에 frequency, monetary, recency의 저 로직을 적용을 해서 그 점수를 다 매겼더라고요. R score, F score, M score 이렇게 1점부터 5점까지를 매겨서 저 점수들을 더해서 3으로 나눈 그 평균이 바로 RFM score고요. 가장 높은 게 5점이겠죠. 1점부터 5점까지. 그럼 저 RFM score를 기반으로도 어떻게 다섯 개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segmentation을. 그래서 segmentation의 column이 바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 표에 segmentation을 추가, 저 기준으로 segmentation을 추가하고 마케팅 전략을 제안을 해달라고 했더니 갑자기 또 여섯 개의 column으로, 여섯 개로 segmentation을 정의하고 저렇게 아까 저 점수를 바탕으로 segmentation 여섯 개로 나눌 수 있다고 segmentation을 저렇게 여섯 개로 해주는데요. 그래서 뭐 세 가지 점수 다 높은 고객은 최우수 고객, 네, 정의는 빠뜨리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는 마케팅 전략만 얘기를 해주네요. Loyal customer, potential customer, new customer, 그 다음에 리스크, 위험에 처한 customer, hibernating customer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그 지금 너가 그 segmentation을 할당한 위 코드를 설명을 해달라고 했어요. 아까 다시 그 점수를 계산해서 할당하는 방식이 아니라서. 그래서 자기는 이제 R score, F score, M score를 기반으로 이제 했다라고 하는 챔피언은 RFM 점수가 모두 높은 경우다. Loyal customer는 빈도 점수가 높은 경우다. 다른 건 상관없이. 그 다음에 potential customer는 뭐죠? 저기 보시면 그 4점 이상인 경우 RFM이 모두 4.5점 이상인 경우에는 챔피언으로 했고 F score가 4점 이상인 경우에는 loyal customer로 했고 그 다음에 recency가 4점 이상이고 근데 frequency는 좀 낮은 경우에는 potential로 했고요. Recency는 높은데 frequency는 낮은 경우 저렇게 해가지고 로직을 바꿨더라고요. Segmentation을 6개 하고 로직도 바꿨더라고요. 그럼 너 위에서 RFM score는 뭐하러 계산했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왜 갑자기 segmentation 정의를 바꿨어? 그냥 바로 segmentation을 저 기준으로 추가해도 됐잖아 라고 물어봤고요. 그랬더니 맞다고 저 점수를만 있어도 충분하다. 그 원래 segmentation 할 때는 각각의 RFM 점수만 있고 스코어는 계산하지 않는데 자기가 저렇게 더 단순화한 접근을 할 때 해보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RFM을 조금 더 자세히 물어보고 싶었는데 저 ChatGPT가 끊기고 말았거든요. <laughs> 네, 그럼 마지막에 segment 정의하고 각 segment에 대한 마케팅 방안을 합쳐서 다시 결과물을 생성해 보려고 했는데요. 사용량 제한이 다 돼서 끊기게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또 아쉬운 부분은 저 고객을 segmentation한 로직인데요. ChatGPT가 일단 4개로 나눴다가 뭐 6개로 나눴다가 하긴 했는데 저 로직을 좀 더 수정해서 자사 고객에 맞는 기준을 추가하거나 아니면 저 점수 부분을 수정해서 할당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ChatGPT 요럴 때는 또 정보 제공이나 direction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ChatGPT를 활용해서 고객 세분화를 또 해보았는데요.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